안녕하세요. 통계의 본질입니다. 우리는 지난 시간에 여기 보이는 이 수식을 유도했습니다. 이 수식은 모집단의 정규성을 가정하고 유도했던 이 왼쪽에 있는 식과 비슷하지만 어딘가 다른 식입니다. 먼저 이 왼쪽의 식을 보면 이 왼쪽의 식은 우리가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고 유도했던 식입니다. 이 식을 유도할 당시에 아래와 같은 두 가지 가정을 했었는데요. 첫 번째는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분포를 따를 만큼 표본의 크기가 크다는 가정이었습니다. 중심극한 정리를 사용하기 위함이었고요. 두 번째 가정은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가정이었는데 이 두 번째 가정이 만족할 경우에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분포를 따르게 돼서 첫 번째 가정은 필요 없어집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가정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오른쪽의 수식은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라야 한다는 조건이 없이 유도된 식입니다. n이 무한대로 가면 표본 분산의 분포는 여기 있는 이 식을 따르게 됩니다. 이 식에서 디에프는 자유도인데요. 자유도가 우리가 원래 유도했던 식인 엔 마이너스 일과 다릅니다. 여기 있는 이 자유도는 표본의 크기 n뿐만 아니라 카파와도 관련된 식입니다. 이 카파는 모집단의 첨도입니다. 우리가 예전에 표본 분산의 분포 시뮬레이션을 할 때 균등분포 모집단에서 왼쪽에 있는 이 식이 성립을 하질 않았었는데요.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균등분포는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 오른쪽 수식을 사용해줘야 됩니다. 이번에는 이 디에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디에프가 엔 마이너스 일과 같아지려면 첨도가 얼마가 돼야 되는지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디에프는 카파 마이너스 일분의 이엔이고요. 이 값이 엔 마이너스 일과 같다고 놓고 카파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이 식을 카파에 대해 정리하면 카파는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이엔이고요. n이 무한대로 가면 카파는 삼으로 수렴하게 됩니다. 이 삼이라는 것은 정규분포의 첨도입니다. 그래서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를 경우에 이 오른쪽 수식은 왼쪽 수식과 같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균등분포의 첨도를 고려해서 어떤 분포를 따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균등분포의 첨도는 일 점 팔입니다. 그래서 이 카파의 자리에 일 점 팔을 대입하게 되면 균등분포의 자유도는 이 점 오 엔이 됩니다. 그래서 모집단이 균등분포를 따를 경우에는 디에프에 이 점 오 엔을 넣어서 표본 분산의 분포를 가정했어야 되는데 예전에 시뮬레이션 할 때는 엔 마이너스 일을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결과가 잘 일치하지 않았던 겁니다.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다시 해봤습니다. 시뮬레이션에서 사용한 모집단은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를 갖는 균등분포입니다. 왼쪽은 이 수식을 사용했을 경우의 시뮬레이션 결과고요. 오른쪽은 우리가 새로 유도한 수식을 사용했을 때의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. 여기는 까만색이 실제 표본을 추출해서 만든 분포고요. 빨간색은 우리가 가정한 카이제곱 분포입니다. 여기 있는 이 왼쪽 수식을 사용할 경우에 잘 일치하지 않았었는데요. 우리가 새로 유도한 이 수식을 사용하니까 잘 일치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우리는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는 경우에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이 분포가 아니라 새로 유도한 이 분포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식을 사용할 때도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식을 사용하려면 모집단의 첨도를 구해야 된다는 것인데요. 모집단의 첨도를 알아낼 방법이 있는지는 더 찾아봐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표본 분산의 분포를 카이제곱 분포로 가정하려면 먼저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. 따르면 여기 있는 이 분포를 사용하면 됩니다. 하지만 따르지 않는 경우에는 첨도를 구해서 여기 있는 이 분포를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는지 확인하는 것도 사실 쉽지 않고요. 모집단의 첨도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양쪽 다 사용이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. 이 주제는 실제로 우리가 표본 분산의 분포를 사용해야 될 상황이 생기면 그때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